수박맛 초코파이? 여러분, 제가 최근 마트 갔더니 신상품으로 수박맛 초코파이? 여름 한정 수박맛 초코파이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궁금해서 사봤어요. 리뷰 한번 시작할까요? 리얼한 수박의 맛과 모양을 살린 시원한 여름 간식. 오, 수박 줄무늬가 있네요. 오, 이 빨간색 수박처럼 되어 있는데 보면 수박 씨도 있네. 초콜릿이겠지만 맛을 볼게요. 와, <laughs> 초코파이에서 수박 맛이 나. <laughs> 아, 이게 말이 되냐고. 진짜 수박 맛이 나요. 그러니까 정확히 표현을 하자면 수박바 맛과 진짜 비슷해요. 아, 웃음밖에 안 나오네 이거 진짜. 와, <laughs> 대박. 여러분은 초코파이를 어떤 유형으로 드세요? 첫 번째, 일반형. 두 번째, 한 입에 넣기. 거의 옆으로 들어가겠는데? 세 번째, 분리해서 먹기. 네 번째, 재창조해서 먹기.
아, 더러워!
여러분들 어떤 유형으로 초코파이를 드시나요? 수박맛 초코파이 드셨나요? 드셨다면 여러분들 의견 댓글로 달아주시고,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한국인 제이였습니다.